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KSET 에듀테크 플러스 공모전에서 딥텍트 콘텐츠 단짝꿍으로 대상을 수상하게 된 인하대학교 교육학과 일구학번 조소연입니다. 어, 먼저 콘텐츠 제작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제게 많은 가르침을 주시는 저희 인하대학교 이지영 교수님과 항상 현장감 넘치는 피드백을 주시는 제 든든한 조력자들 어방초등학교 신진아 선생님, 용강중학교 김유주 선생님, 그리고 제가 제안한 콘텐츠를 좋게 봐주신 한국교육공학회 위원님들, 마지막으로 간사 선생님들까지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상호작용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학교 교육에서 교과랑 상관없이 가장 중요한 게 첫째도 상호작용, 둘째도 상호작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잖아요. 어, 교육 현장에서도 많은 혼란을 가져왔는데 어, 저는 제일 심하게 타격을 받은 부분이 바로 상호작용이라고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온라인 환경에서는 이래저래 제약이 많아지다 보니 어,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상호작용뿐만 아니라 학생과 학생 사이의 상호작용도 엄청나게 줄어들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교육학과 수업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실시간 온라인 수업에 참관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는데 어, 이거 우리 학생들 웬만해서는 얼굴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고 목소리도 잘 들려주지 않고 아, 이거는 소통뿐만 아니라 라포 형성 자체가 어려워졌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학생들이 이제 다양한 친구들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서로 다른 것을 인식을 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걸 어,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사회성과 공감력을 길러야 하는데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졌겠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떠올렸던 그런 상호작용적 콘텐츠에 대한 구상들이 우리 학교 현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딥텍트 상호작용을 중점으로 내용을 전개했는데요. 일단 딥텍트라는 방식은 기업들이 딥텍트에 주목하고 있다는 기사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기업도 이제 고객들하고 접점을 늘리고 상호작용을 해서 호감을 얻는 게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잖아요. 비대면 언택트 방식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소통을 하고 이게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호감으로 이어져서 구매까지 이어지게끔 딥텍트 전략을 사용한다는 그런 기사를 보게 되어서 이거를 좀 활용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물론 학교랑 기업은 주어진 환경이 너무도 다르지만은 어, 소통과 상호작용을 중요시한다는 점에서 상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딥텍트 전략을 기반으로 삼아서 콘텐츠를 구상하게 되었고 어, 학생들이 단짝꿍을 통해서 온라인에서 라포를 형성하고 이 형성된 라포가 실제 대면하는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이어지게끔 만들어야겠다는 점을 계속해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예시로 보여드렸던 활동들은 선생님들 입장보다는 조금 철저하게 학생의 시각에서 구상을 했던 건데요.
일단 제가 좀 노는 걸 좋아하는 뽀로로 같은 사람이라 아, 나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했었으면 재밌었겠다 싶었던 것들 한번 떠올려 보고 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좀 관찰을 해서 학생들에게 접근성 높은 테크놀로지를 선정을 하고 진짜 당장이라도 실현 가능한 간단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이상으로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좋은 상호작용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교육공학자가 되기 위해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